앞으로는요, 노동의 종말 시대가 오는 거야. 이거를 사회학자들은 다른 말로는 뭐라고 말하나 하면 20대 80의 사회라 그랬어. 오랫동안 한 30년 전부터. 근데 이것이 2012년 Occupy Wall Street, 월스트리트를 점령하라의 구호가 1대 99의 사회야. 지금은 그래서 1대 99의, 지금 현재는 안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가 2,500만 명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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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경제활동 인구가. 앞으로 넉넉 잡고, 지금 너무 빨라가지고 사실은 10년 후라고 말해도 되는데, 넉넉 잡고 20년 후에는 경제활동 인구가 1,000만 명밖에 안 된다니까.
네네.
전부 다 로봇이 하지. 자동화가 되지. 안 그렇겠어요?
맞습니다.
이게 뭐 2020년이냐 뭐 25년이냐는 거는 별도로 하고 노동인구가 줄어진단 말이야.
예, 예,
이것을 말하자면 리프킨이라는 사람은 노동의 종말이라고 그랬다고. 이게 이제 20대 80의 사회라고 하는 거예요. 1대 99의 사회가 된단 말이야. 즉 일하는 사람은 1%밖에 안 되고 99%가 실업자가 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.
예, 예. 맞습니다.
이때의 국가 운영 방안을 내가 내놓고 있는 거지.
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한국이 한다고, 예, 예, 예,
또 어디 어디 뭐 이런 데서 뭐 기본소득을 하고 뭐 기본소득 주장하는데, 기본소득을 주장을 하려 그러면 사회보장제도를 전면적으로 재편하면서 기본소득을 주장해야 되는 거야.
예, 예.
현재 지금 이미 다 지불되고, 기본소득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모든 국민에게 돈이 많든 적든 그 사람이 지금 월급쟁이를 하든 안 하든 똑같이 주는 것이 기본적으로 기본소득제거든, 개념이.
예. 맞습니다.
응? 근데 현재 지금 월급 많이 받고 있는 사람도 있고 한 푼도 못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 이 사람들한테 지금 똑같이 지급하면 이게 되겠나 이게?
예, 예.
앞으로 기본소득제로 가야 됩니다.
아, 맞습니다, 원장님.
근데 지금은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는 어떠냐 하면, 어떤 저기 애들은요, 애 하나당 60만 원씩도 받아. 응?
지자체 예, 맞습니다.
강원도에서 태어난 애들은 강원도에서 30만 원, 어? 정부에서 주는 거 10만 원, 또 지자체에서 주는 또 20만 원, 60만 원.
아, 지자체,
저 그러면 또 뭐 경남 거제에서 태어난 애는 10만 원밖에 못 받는 거야.
아,
이러면 되겠어 이게?
맞습니다.
이런 중구난방식의 이런 사회보장제도를 두고 또 기본소득을 이런 거를 주면 예산은 이미 지출돼 붙잖아요. 선거용 매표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사람들 사회보장제도 알레르기 반응 일으키는 사람들인데, 사회보장제도 때문에 자본주의가 유지된다는 것을 알아야 돼.
안 그래요?
맞습니다.
어? 왜 서유럽 국가들이 공산화가 안 되느냐? 사회보장제도 때문에 안 된 거야.
예, 예.
근데 이 우리나라 보수주의자들은 그걸 모르는 거야. 이 사람들 사회주의 빨리 만들라고 말이야. 어? 어?
맞습니다.